한화손해보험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사상 최대 실적, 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네, 굉장히 그 상승폭이 크죠. 네, 근데 주가가, 어, 근데 좀 팔월, 구월 달에 좀 많이 눌렀습니다. 네, 팔월 달에 구월 달 많이 눌렀고, 네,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어, 딱 찍고, 네, 올라가는, 네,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예, 연일 그 외국인, 어, 기관, 네, 매수세 계속 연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매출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매출이, 어, 영업이익이, 어, 칠백억대에서 이천삼백억대, 네, 당기순이익이, 네, 사백팔십억에서 천육백억대까지, 네, 굉장히 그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주가는 조금, 네, 좀 안 가죠. 네, 요즘 좀 못 가는 흐름이 나왔었고, 이 금융주가 조금, 네, 무겁긴 합니다. 네, 자, 어쨌든 이 작년서부터, 네, 이 오월, 유월 달, 네, 오월, 유월 달 이천 원대에서, 네, 올해 오월까지 오천 원, 네, 이렇게 나왔어요. 네, 한 사, 오 개월을 조금, 음, 지지부진한 모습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재차, 어, 상승이 나오기 위한, 네, 조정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조정 구간. 네, 자, 오늘, 어, 주포, 네, 매수 시그널이 발생이 됩니다. 네, 완벽하게 이 백이십일 선, 어, 캔들 위에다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네, 좀 느리지만, 느리지만은 이 추가적인 상승을, 어, 기대를 해봅니다. 네, 오천 원 탈환, 네, 얼마 남지 않은 모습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월봉이에요. 네, 월봉. 자, 월봉 보시게 되면은, 네, 뭐 옛날에, 뭐 십사 년 전에 뭐 사만 원까지도, 네, 한번, 어, 작업을 쳤었어요. 네, 그 뒤로 나서 이제 십몇 년을, 네, 만 원 이하에서, 네, 주가 가격대로 형성을 합니다. 네. 자, 특이사항으로는, 어, 올해, 올해 들어와서, 네, 조금, 뭐 작년에 조금 올랐지, 올해는 사실 움직인 게 없습니다. 네, 올해는. 올해는 움직인 게 없고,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언제입니까? 이천십육 년도, 네, 월봉 차트 돌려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분위기 좋았, 좋았는데, 돌파가 되면은, 네, 만 원을 회복해서 이렇게 갔겠죠. 그죠? 네, 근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저항을 한번 받고, 네, 한번 좀 빠지고, 다시 한번 큰 폭으로 올렸다가 여기서, 네, 휘날레 찍고서, 예, 지금 몇 년을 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 많이 이 보유 중인, 네, 강제 존버를 시켜버린, 네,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한화손해, 한화손해, 한화손해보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패턴이 지금, 네, 개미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네, 그런 패턴을 만들어 버렸어요. 네. 그 뒤로, 예, 옴싹달싹 못하게, 어, 주가를 밀어버렸죠. 그죠? 네, 뭐 구백삼십 원 동전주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네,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어, 요런 모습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다다르고 있어요. 네, 지금, 어, 지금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네, 지금 여기 이제 코앞에 지금 다다르고 있습니다. 네.
자, 어, 딱 거기까지 올라가는 건 기정사실이에요. 네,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은, 네, 한화손해보험 주주분들은, 네, 올라가는 건 기정사실이다. 네, 여기가 돌파가 뚫어버리면은, 네, 이제는 본격적으로 날아간다. 네, 그렇게 지금 예상이, 어, 되고 있습니다. 매출이, 어, 좋잖아요. 매출이. 네, 매출이 좋으니까, 네, 한화손해보험, 음, 뭐 이제 시작일 수 있는, 네, 가능성. 네, 일단은 뭐 만 원은 조심스럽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조심스럽게 만 원은, 어, 회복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이 되니까, 네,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것도 좋고, 자, 오늘 오천 원 나왔어요. 네, 오천 원 나왔으니까, 네, 이런 모습은, 네, 전고를 향해서, 네, 점진적으로 전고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있다. 네, 일단 중요한 것은 빨리빨리 오천 원을 탈환하자. 오천 원. 오천 원만 탈환하면은, 네, 금세 갑니다. 네, 삼월 고점을. 네, 그러버리면은, 네, 오천오백 원 뚫어버리면은, 네, 오천오백 원이 바로 여기잖아요. 그죠? 네, 오천오백 원. 네, 요 정도 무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가볍게 뚫어 넘는 흐름. 네, 요거를 기대를 해보고, 여기를, 어, 캔들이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네, 본격적으로 갑니다. 본격적으로. 네, 그런 식으로 이 한화손해보험 이 주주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천 원 발생이 됐기 때문에, 네, 주가 상승 기대감 굉장히 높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